아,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살려 다시 갈게. <laughs> 4번에서 4번이 뭐지? 이렇게 생각했어.
다시 해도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생활과 윤리에 대해 얘기하게 된 1학번 정보사회 미디어학과 최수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문화를 소개하게 된 정보사회 미디어학과 19학번 남연수입니다.
저는 국어를 맡은 광공부학과 18학번 박소린입니다.
국어랑 영어를 맡은 기계공학과 19학번 조경현입니다.
생활과 윤리 만점 맞았습니다.
사문 1등급 받았습니다.
국어 1등급을 받았습니다.
네, 저도 1등급 받았는데 저는 일단 1, 2학년 때 탐구 과목을 먼저 끝내가지고 국어 공부를 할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하루에 막 4, 5시간씩 국어 공부만 할 수 있어서 국어 성적을 잘 맞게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1학년 때부터 제일 취약한 과목이 국어였어서 3학년 올라가기 전에 딱 국어 기초를 잡아야겠다고 결심을 해서 예비 고등학생을 위한 문제집부터 사서 2학년 겨울방학 때 전체 공부 시간의 반 이상을 거의 국어에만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영어 공부를 할 때 단어를 많이 몰라도 지문을 정확히 해석해서 문제를 꼭 풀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생윤을 약간 암기하는 방법으로 많이 풀어요. 학자가 주어지면 아, 이 사람은 그냥 글만 보고 아, 칸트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문제를 풀었다면 이제 재수 때는 이제 짬이 조금 쌓여가지고 <laughs> 제시문의 입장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어떤 학자다라고 단정을 하지 않고 먼저 제시문의 입장을 먼저 듣고 주장을 듣고 거기에 입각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전 솔직히 다른 인강이라던가 이런 거를 안 들었다고 말해도 무방하고요. 선생님이 수업하실 때 열심히 들었고요. 그리고 매일 시간을 그렇게 많이 투자하지 않더라도 사탐에 매일 사탐 기출문제 하나 이상씩은 늘 시간을 재서 풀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되게 잘 가르쳤나 보다.
진짜 잘 가르치셨어요.
저는 1번부터 순서대로 45번까지 푸는데 중간에 어려운 문제들이 하나씩 있잖아요.
아, 아, 네.
그래서 그 문제를 보기 위해서 시간을 많이 남겨야 되니까 최대한 빨리 풀고 다시 앞으로 넘어오는.
공부하고? 음.
딱히 체계적이진 않은데
저는 신기하게 계속 화작에서 실수를 너무 많이 해서 저는 제일 자신 있었던 문학을 먼저 해서 문학을 25분 하고 비문학을 35분, 마지막에 화작을 15분 이렇게 풀고 10분은 마킹 시간으로.
국어랑 같이 이제 끝까지 풀고 이것도 이제 안 되면 앞으로 와서 다시 풀고.
벤 다이어그램 같은 문제 있잖아요. 거기 그 문제는 제일 어렵다고 판단해서 맨 마지막으로 밀어놓고 나머지 문제에만 이제 집중을 먼저 했어요. 여러 사상가가 나오는 문제들은 이제 5분이나 10분 정도의 시간을 따로 재놓고 빼놓고 나머지 20분 동안 마킹이랑 문제를 푸는 걸로 그렇게 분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사문이 표문제랑 이런 계층 나누는 거라던가 그런 게 많이 어려우니까 그런 문제에서 시간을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약간 일단 처음에 풀 때는 약간 헷갈리는 거는 그냥 바로바로 넘어가고 나중에 그 헷갈렸던 문제를 다시 다 풀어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풀겠는 문제가 있으면 일단 그걸 남겨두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다시 검토를 저는 늘 검토를 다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 체크해서 보다가 이제 제일 안 풀리는 문제를 그냥 시간 끝까지 이렇게 풀어서 마킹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글을 한 번 읽는데 집중력이 좀 떨어져서 지문이 굉장히 길고 거기에 딸린 문제 수가 많은데 글을 계속 여러 번 읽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시간 낭비가 너무 심해서 단락별로 요약을 진행하면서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요약만 보고도 문제를 풀 수 있게 연습을 여러 번 하면은 시간 단축을 굉장히 많이 시킬 수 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비문학을 어려워하시는데 저는 처음 공부할 때 문학을 진짜 어려워했거든요.
음. 아,
그런 걸 읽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문학 작품 같은 거 계속 보면서 적응해 나가는, 문법이나 약간 단어 둘 중에 하나 고르는 이런 부분에서 많이 약했었는데요.
음.
그냥 계속 풀어보고 맞을 때까지 풀어보고 그런 식으로 공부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표문제가 저는 제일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기출에 나온 표문제? 그거를 늘 분석했던 것 같아요.
원래 탐구 과목 특성상 약간 그 지엽적이니까 내가 어디서 틀릴지 모르겠다는 약간 그런 혼란을 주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맞은 문제도 다시 보자고, 내가 맞았더라도 제가 모르는 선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모르는 선지를 다 찾아서 노트에다가 따로 필기를 한 다음에 이제 그거를 이제 인강이나 뭐 선생님들이 말하는 거에 선생님들이 말하는 거 <laughs> 잠깐만. 다시 해도 돼요. <laughs>
아무래도 국어가 수능 첫 번째 과목이다 보니까 국어에서 조금 멘탈이 흔들리면 뒤에 과목들로 상대적으로 페이스를 망칠 수가 있잖아요. 오랜 기간 열심히 준비한 시험이니까 조금 자신을 믿고 이대로 계속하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정직하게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 고등학교 때 그리고 재수할 때 했던 얘기가 있어요. 수미잡이라고 아시나요?
수능 미만자?
아니, 수능 미만잡. 수능 미만 잡이라는 말이 진짜 맞아요. 흔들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최종 목표를 향해서 다가가세요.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정시를 3학년 때부터 시작했거든요. 수능 전에는 막 너무 긴장을 많이 해서 모의고사 칠 때마다 성적이 좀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되게 자존감 이런 게 낮아졌었는데 제가 수능을 제일 잘 쳤단 말이에요. 진짜 수능 때 어떻게 될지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나 어떡하지, 나 못 칠 것 같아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시고 열심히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능자의 표본.
<laughs>